전 세계는 지금 마이크로소프트의 Windows 7 출시로 들썩이고 있습니다. 그만큼 마이크로소프트 윈도우가 가진 점유율과 파급 효과가 강력하다는 말인데요. 우리나라에서도 출시 2주 만에 점유율이 3% 이상 상승하는 등 순조로운 출발을 보이고 있습니다. 더욱 화려해진 그래픽 인터페이스, 모바일 기기와의 쉬운 연결, 그리고 무엇보다도 전작인 윈도우 비스타보다 훨씬 가벼워졌다는 게 지금까지의 평가인데요. 기존 제품과는 달리 인터넷으로 내려받아 사용하는 ESD 방식을 채택해 정품 OS 사용자를 더욱 증가시키는 마이크로소프트의 정책이 엿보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핫 이슈로 급부상한 Windows 7, 올댓리뷰에서 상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눈에 띄는 것이 전작인 윈도우 비스타를 한층 개량한 그래픽 인터페이스입니다. XP에 비해 화려해진 비스타의 인터페이스는 겉모습에 비해 답답한 속도가 문제였는데요. 7 버전에 와서야 비로소 완성되었다고 느껴질 정도입니다. 작업 표시줄을 보면 XP와 별반 다를 바 없었던 최소화 창이 바탕화면 아이콘만큼이나 커졌고, 여기에 마우스 포인트를 올려놓기만 해도 미리 보기 창이 열리는 등 여러 개 창을 사용하는 작업이 편리해졌습니다. 또한 특정 창을 잡고 흔들면 다른 창들이 모두 최소화되는 쉐이크, 모니터 양쪽에 창을 갖다 대면 알아서 화면을 이분할해주는 스냅, Alt 탭을 누르면 미리 보기 창이 뜨는 윈도우 플립 등 윈도우 7에는 다양하고도 편리한 인터페이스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물론 사용자의 그래픽카드가 어느 정도 성능이 나와야 모든 것이 가능하겠죠. 이번에 얼마나 체감 속도가 빨라졌나 살펴볼까요? 윈도우 비스타가 XP만큼 히트치지 못한 이유 중 제일 큰 것이 바로 속도 문제입니다. 인터페이스가 화려해진 만큼 PC에 부담이 갔기 때문에 답답하다고 느낀 사용자가 대부분이었는데요. 마이크로소프트가 이런 불평 불만을 감안했는지 윈도우 7에 들어서 체감 속도가 더 빨라졌다는 게 지배적인 의견입니다. 같은 PC에 운영체제만 달리하여 사용했을 경우 부팅, 응용 프로그램 로딩, 웹서핑에 소요되는 시간이 살짝 빨라진 듯한 느낌인데요. 얼마 전 공개된 묻지마 실험실에서도 나타났듯이 펜티엄 3에서도 설치할 수 있는 윈도우 7의 범용성이 잘 표현된 것입니다. 여기에 윈도우 7은 노트북 사용자들이 정말 놀랄만한 기능을 내장하고 있는데요. 바로 멀티터치 기능입니다. 이 멀티터치 기능은 타블렛 PC나 멀티터치 입력기기를 가지고 있는 사용자들이 특히 환영할 듯 보이는데요. 사진을 감상하거나 정리를 할 때 이 멀티터치 기능을 이용하면 매우 편리합니다. 이렇게 세로로 찍은 사진을 두 손가락을 이용해 돌리기만 하면 쉽게 회전시킬 수 있고, 굳이 특정 버튼을 누르지 않아도 빠르고 간편하게 확대, 축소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기능은 Windows 7에 최적화된 하드웨어로 PC를 구성해야 한다는 전제가 필요합니다. 그만큼 하드웨어와 Windows 7 간의 호환성이 중요한 이슈로 떠오른 건데요. Windows 7 출시 초기에는 30인치 이상 모니터의 최대 해상도를 잡지 못하고 특정 CPU나 그래픽카드를 인식하지 못하는 현상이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마이크로소프트는 지속적인 업데이트와 서비스팩으로 해결하겠다는 발표를 했는데요. 아직 한 달도 채 되지 않은 기간이어서 이런 시행착오는 계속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야심차게 출시한 Windows 7. 화려한 인터페이스를 보여줌에도 비스타에 비해 가벼워진 느낌과 빨라진 속도가 참 매력적인데요. 윈도우 XP에 의지하는 비중이 가장 큰 우리나라 현실에 비춰볼 때 아직 폭발적인 수요는 기대하기 힘들다고 느껴집니다. 게다가 앞서 언급한 하드웨어와의 호환성 문제, 그리고 XP 사용자들을 설득시킬 결정타가 부족하다는 것이 사용자 대부분의 견해인데요. 앞으로 있을 업데이트와 서비스팩 보급이 얼마나 효과가 있을지 궁금할 따름입니다. 또한 우리나라 PC 시장에 깔려있는 불법 복제 인식과 마이크로소프트의 싸움의 결과도 Windows 7의 성패에 크게 관여할 것 같습니다. 올댓리뷰 Windows 7 편 여기서 마치겠습니다.